자, 다항식을 전개했을 때 우리 여러분 전개한다는 의미가 뭐예요? 잠깐 기억을 떠올려 보면 전개라는 거는 이제 중학교 때 배웠는데 a 플러스 b랑 예를 들면은 c 플러스 d를 전개하세요라고 하면 얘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곱해가지고 하나하나 곱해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곱해서 다 더해준 게 전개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a와 c를 곱한 에이씨, 에이디를 곱한 플러스 에이디, 그 다음 b와 c를 곱한 비씨, 그리고 b와 d를 곱한 비디와 같은 형태로 전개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전개식에서 x의 계수를 구하세요 하는 문제예요. 그럼 우리 하나씩 전개를 해볼게. 전개해보는데 이거 하기 전에 한 개만 더 떠올려 볼게요. 우리 이런 공식을 배웠어요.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가 어떤 거였는지. 얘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고 간단하게 표현이 됐었죠. 음, 그래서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불렀어? 합차 공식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음, 합차 공식 이용해서 문제 풀 수 있게 조금만 변형을 해볼게요. 여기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삼이 있어요. 얘네 둘을 먼저 계산을 해주면 조금 더 계산하는 게 빠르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x 플러스 삼 그리고 x 플러스 이를 계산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왜 이렇게 바꾸느냐? 요만큼이 바로 합차 공식을 이용하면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있는 삼의 제곱 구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 x 플러스 이가 곱해지니까 그리고 이엑스 플러스 일을 이렇게 계산하는 그런 답이 나올 건데 x제곱을 각각 x, 엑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구를 엑스 이에 분배를 해서 계산을 해볼게요. 자, 이 얘기는 x제곱이랑 x랑 곱하라는 의미예요. 그럼 x세제곱 플러스 이와 x제곱 곱해주니까 이엑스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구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구와 플러스 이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십팔. 그러면서 뒷부분에 있는 마이너스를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면 엑스 삼 승은 혼자 있고요. x제곱도 혼자 동류항을 가지고 있고요. 마이너스 구엑스와 마이너스 이엑스가 동류항이죠. x가 같으니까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마지막에 마이너스 십구가 됩니다. 그쵸? 그런데 우리 여기서 하고 싶은 값은 x의 계수만을 찾는 문제예요. 그래서 x의 계수는 x 앞에 있는 숫자를 x의 계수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x 앞에 있는 숫자인 마이너스 십일이 답이 되겠네요.